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저녁아. 네.
가보자, 가보자. 네.
자기야, 같이 가자.
음악 해주세요.
알지?
나 잘 모르는데.
따분한 나의 눈빛이 무표정했던 얼굴이 널 보면 빛나고 있어.
음악 해주세요.
널 닮은 눈동자는 out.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나는 blue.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 내 입술을
간지럽힌 낯선 그 이름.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긴 꿈을 꾸게 해. 이 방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한 칸을 채우고 있어.
가자!
잘 봐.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11.
뒤까지.
투명한 너와 나의 사이가 난이 들여다보다 일렁인 물결 속으로 빠져드는 걸. 그날 향기로운 보랏빛의 물
셀 수 없이 반복해도
기분 좋은 꿈.
어떻게 기분 좋아?
누가 이렇게 날 설레게 할줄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도대체 누가 설레게 했어?
긴 꿈을 꾸게 해. 이 방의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보여줘, 보여줘.
한 칸을 채우고 있어. 잘 봐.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11.
호! 좋아! 가자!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헤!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아유.
Don't say now. 서둘러 오지 마. 이 순간이 좋아 난
미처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Come on!
긴 꿈을 꾸게 해. 이 방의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한 칸을 채우고 있어. 잘 봐. 1, 2, 3, 4, 5, 6, 7. You make me feel like 11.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빛이 나를 사랑하게 됐거든.
진짜 땀 흘리는 것 봐.
야.
아, 땀을 왜 이렇게 흘려? 땀을 왜 이렇게 흘리는 거야?
아니, 땀 왜 이래요? 땀 왜 이래요?
너무 폭발적이었어.
6, 7,
아.
5, 1, 2, 3, 4, 5, 6, 7. 아야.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아니, 뭐 슈퍼그럼요도 하고 가요.
아우, 나 땀나.
그래.
아, 근데 창균이 그거 했잖아요. 슈퍼그럼요.
아, 챌린지요?
아, 창균이가 출까 그럼?
창균이가 한번 하자.
아니요.
우리 그 몬베베가 창균이 슈퍼걸 엄청 좋아해.
아니요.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한번 틀어주세요.
어.
한번 가, 한번 가, 한번 가.
우리 임공주님.
한번 틀어줘요. 예.
그러면은
왜 이러는 거야?
한번 해.
생일 축하 송으로 한번 듣죠 저희가.
그래.
예,
예.
예.
듣기로.
하면서 옆에서 창균이 한번 추고.
저는 챌린지한 부분밖에 모릅니다.
예.
그 부분만 출게요.
저희도 다 그 부분밖에 몰라요.
1절만 출게요, 그러면.
예. 아이고야. 잘 놀았네.
와, 광대가 아파. <laughs> 1, 2, 3, 4, 5, 6.
아니 근데 노래를 잘하네. 아 이거 브릿지까지 다 깨뜨리고 있네. 아유.
댓글에 누가 어금니 씹겠다고. <laughs> 어금니 씹겠대요. 어금니 씹겠대요.
어금니를 씹는다고.
아,
혀 안
아,
광대가.
씹었죠?
혀 안 씹었어요. 혀 안
이거
혀 안 씹었죠?
씹었어요. 혀 안 씹었어요.
조심하세요.
혀 안 씹었으면 다행이네.
네, 자 7만 깨뭅니다.
아.
아, 너무 좋아요.
앙?
<laughs>
아.
아, 우리 몬베베들 너무 좋아하네.
아, 정말 폭발적으로 했어요. 몬베베가 좋으면 전 다 합니다.
지금 너무 좋아하는데요? 해달라는데요, 슈퍼그럼요? 도배됐는데 지금?
아, 그래요? 아, 뭐
네.
됐어, 한번 해.
하라면 해야죠. 예.
창균아.
생일인데 다 해야지 그럼.
아, 한번 가야지.
아이. 자, 가봅시다.
내 이름은 슈퍼
깜짝이야. 어우.
아, 여기 멘트 내가 해줄게.
그럼요.
나 배웠어.
그래, 그래, 우리 배웠잖아.
어, 배웠잖아, 배웠잖아.
1, 2, 3, 4, 하! 하!
5, 6, 7.
언제나 오늘도 환한 미소
Yes! Yes! 에너지!
나를 찾는 부탁엔 언제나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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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s, yes!
낮에도 yes 밤에도 시도 때도 없어도 어두운 밤을 밝히는 무언가 yes
Yes! Yes! Shadow! Yes, yes!
Yes, yes, yes.
우주를 넘고 바다를 건너 당신 곁에 갈게요.
당신 곁에 갈게요.
어디든지
내 이름 부를 때면
다시 5, 6, 7.
내 이름 슈퍼 슈퍼 그럼요. 거절은 하지 않아. 내 이름 슈퍼 슈퍼 그럼요.
당신이 부르면 언제라도
헐.
바람처럼 나타나 들어줄게요.
나타나 들어줄게요.
폭풍처럼 나타나 슈퍼 그럼요. Let's go! 아, 이거 짜잔. 여기 형원 형이 제일 좋아하는 부분. 빠밤 빠밤. 자, 2절. Let's go, let's go.
이거 브릿지 가대.
No!
눈물도
No!
No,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 곁을 지키는 Yes, yes,
수호천사. Yes, yes, yes.
바람이
불고 눈보라칠 때 그날은 좀 쉴게요.
생일 축하한다 임창균.
왜 그때도 바쁜
거야.
5, 6, 7, 8.
2, 3. 슈퍼 슈퍼 그럼요.
그래.
거절은 하지 않아. 슈퍼 슈퍼 그럼요.
당신이 부르면
언제라도
바람처럼
나타나 들어줄게요.
허. 어떻게 들어 들어.
폭풍처럼 나타나 슈퍼 그럼요. Let's go.
맘이 힘들 땐 어깨를 빌려줄게요.
어깨를 빌려줄게요.
부담은 가지지 말아요.
기대봐요.
보답을 하고 싶다면 환하게 웃어주세요. 그거면 나는 충분하니까.
1, 2,
2, 1, 2, 2,
슈퍼 슈퍼 그럼요.
그래 그래.
거절은 하지 않아.
거절은 절대 하지 마요.
슈퍼 슈퍼 그럼요.
슈퍼 그럼
당신을 부르는 언제라도 나타나 들어줄게요.
어떻게 들어줄 건데?
폭풍처럼 나타나 슈퍼 그럼요.
아 그래 그래 좋아. 스타트
하!
으라따짜짜짜. 슈퍼 그래 그래 좋아.
어떻게 보낼 건데?
어떻게 보낼 거지?
아, 이거 휴지 없나?
진짜 너 그래 슈퍼 그럼요?
아, 이거 휴지 줘야 될 것 같은데?
야, 이제 귀가하시래. 귀가하시래.
아, 귀가 좀
귀가하시래.
그래도 이제 우리 또 생일 이렇게 해야 되니까.
괜찮대. 예.
예. 야, 머리카락에 땀이 줄줄 샌다.
<laughs> 운동 한 번 더 했다.
아, 이거 괜찮아? 어. 아니, 아까 중간에 땀을 너무 흘리면서 열창하는데 웃겨
너
아니 이게 부르면서 마스크 잠깐 내려갔는데 인중에 땀이.
죽을 뻔했네. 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가 없다고.
오케이.
아,
열정이야.
진짜 매력있다.
어때? 마음에 들었어요?
아, 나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